이슬비묵상 2019년 4월 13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만찬이라는 말씀으로 마태복음 26장 17절에서 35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피하지 않으시고 그리로 걸어가십니다. 유월절 음식을 나누며 자기 죽음의 의미를 설명하시고 제자들의 배신과 베드로의 부인을 예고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제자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배려하십니다. 자신을 이미 은돈 30립에 판 유다에게 회개의 기회를 만들어 주셨고 자신을 부인할 베드로의 믿음을 붙들어 주기 위해 조치를 취하셨습니다. 우리가 다 알지 못해도 예수님은 나를 세심히 돌보시고 배려하시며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많은 사람의 죄를 사하여 주시려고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되었고 예수님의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완전히 죄의 영향에서 벗어날 것을 약속한 새 언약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성만찬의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합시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나를 구원하기 위해 몸을 찢고 피 흘리신 예수님의 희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